시작. 빰. 예. 너무 좀비 아니냐? <laughs> 빠바. 아니 왜 이미 고개가 왜 이렇게 돼 있냐고.
구독과 좋아요. 아, 사람들 나 춤 잘 추는지 아는 사람들도 꽤 되는데.
너 춤 잘 추는지 아는 사람 없어.
언니, 은근히 묻어가지고 잘 모른다니까요. 내가 춤을 못 춘다는 사실을 몰라.
오늘 확실히 알 것 같은데.
언니가 이번에 짠 안무 장르가 진짜 히, 그거 맛을 내기가 힘든 장르여가지고.
아니야, 그냥 되게 쉬운 안무인데? 바로 배워?
언니, 희한하게 또 잘 붙을 수도 있어요, 저랑.
아, 조용히 해.
그죠?
빨리 배워.
<laughs> 응.
가슴.
가슴. 가슴.
너.
넣고.
내밀어.
넣고.
너.
언니는 뭐 돌리는데?
어, 돌려. 가슴 너 뺐지?
응.
그래서 이렇게 왼쪽으로. 어, 너. 그렇지. 그래서 욱 당겨.
욱!
응. One, two. 야, 이렇게 오지 말고 여기서 이렇게 당겨. One, two, one, two. 띠용, 띠용. 스프링 쳐 띠용, 띠용. 가슴 넣고, 가슴 넣고야.
가슴을 어떻게 넣어?
가슴 이렇게 놨지?
가슴. 응.
하지 마, 그냥. 그냥, 그냥.
왜요? 아니, 언니, 나 가슴 할 거예요!
알았어. 막 의식해서 하려고 하지 말고, 후! 그냥 넣으면 돼.
그,
띠용, 응, 그렇지. 그 다음에 띠용, 응. 치고, 쳤어.
쳤어.
여기서, 어, 여기서는 버렸잖아. 여기는 치고 멈춰.
치고, 응.
나.
나.
쿵.
쿵.
응, 근데, 네, 이렇게 하지 말고 딱, 응, 당당하게 손가락, 손목 안으로 약간 뒤에 기댄다 생각하고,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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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쿵. 아, 여성 느낌?
다, 아, 제자리. 답답하면 나가도 돼.
어!
스태프들. 지연이 거 보다가 얘 거 볼래 이거 환장하겠지. <laughs> 좋텐다.
It's vocals.
알았어.
<laughs> 맛내기가 힘들다니까, 이런 게.
뭐 말 안 내도 돼. 외우기라도 해.
One.
아니, 왜 모가지를 이렇게 내.
<laughs> One.
가슴. 그렇지. One, two, three, four, two, two, three, four, and 빰, 빰, 따다. 다리 벌려야 돼.
바바바.
응. 진도 나가?
네.
그래서 one and two and.
오? 뭐라고요? 잠깐만.
이게 뭐, 뭐 그냥 스텝 한 거야.
뭐 이런.
One and two and인데 이거를 one and two and 하고 찍으러 앞으로 나갈 거야.
One, and, two, and. One, and, two, and.
Two, 그렇지. 야, 야, 너 내 손 봐. 이런 얘기야. 그렇지.
응.
One and two and. 시작. 빰, and. 너무 좀비 아니냐? <laughs> 빠바. 아니, 왜 이미 고개가 왜 이렇게 돼 있냐고. One and two and. 나 안 할래.
아니, 언니, 그게 아니라.
진짜 오늘따라 왜 이렇게 꼬마 같냐? 사십 대, 사십 대.
이걸 누가 사십 대로 봐. One, two, and three, four.
어?
웨이브야. One, two, and three, and four. One, two, and three, and four. 다리 시작. One, two, and 아니 하나 시키는 것만 해. One, two, and three, and four 했지? 자, 이제 어깨만 해볼게. One, two, and three, and four. 손 맞춰. 이게 세 가지가 이제 조합되는 거야. One, two, and three, and four.
다.
One, two, and 오! 맞아, 맞아. 맞는데 간지가 안 나.
간지 안 나죠?
어, 그냥 해봐. 일단 외워. 넌 간지 내지 마.
오!
단단다다다 단단단단단 and 빰밤밤 and 빰밤바바밤 바바밤.
아. 단단다다단 단단단
안녕하세요. 타. 짠짠짜라자 짠짠짠짠짠 에, 안녕. And 빰밤바바바 밤밤밤밤밤 앞으로 쿵쿵 and and 빰빰 빠바바 밤밤밤 one and two and 빠바바바 쿵타 타 빠따 칠 거야.
응? 투, 가, 쿵, 쿵, 타, 쿵, 후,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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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후 쿵쿵 쿵 쿵 쿵 one and two and. 근데 여기서 고개가 옆으로 쿵 고개가 옆으로.
음, 음.
또 음악 나오면 박자 어떻게 타? 그래서 놀러 왔어. 클럽이야. 어떻게 해? 해봐. 그러고 놀아.
언니 알잖아요. 나 뭐 이러고 노는 거.
이렇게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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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쿵 쿵 쿵.
일단 앞에.
그 아니 브아걸 네 명 중에 왜 얘를 하는 거야? 아니 애들 네 명이나 있는데 왜 제아를 왜 이거를 하는 거야?
<laughs> 잘할 거야, 잘할 거야.
야, 근데 너 약 먹냐? 너 비타민 먹는 거 없어?
있어요.
뭐 뭐 먹어?
왜요?
나 좀 알려줘.
아, <laughs> 갑자기?
어, 아니 비타민을 안 먹으면 안 될 나이니까.
유산균이랑 비타민만 먹어요, 일단은.
비타민은 종합?
아니에요. 종합 먹으면 안 돼요, 언니. 비타민 뉴트로코어인가? 뉴트리코어인가? 그게 거기가 되게 좋거든요.
뉴트로지나 뭐 이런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아까! 따! 하, 다, 다, 따, 따. 어, 다 끝까지.
엠 밤밤 바바바
B O W E R 당당해. Are you ready to be?
one and two and 빰빰
B O W D Y Y. B O W D Y Y.
one and 돌려 득 쥐 고 뭐 대
소온 가득 쥐고 못 뛰기만 해. 여기가 말 나암 그, 그, 뚱, 뚱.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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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어, 안무는 이거야. 이게 끝이야.
네, 네.
봐봐, 제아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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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브아걸 할 때는 네 명에다가 댄서들 막 무대 기록 하잖아.
응,
너만 계속 보니, 볼 일이 없는데 이거는 네 노래에다가 네가 혼자 추는 거잖아.
응, 응.
다 들통난다니까. 얘 왜 이렇게 오늘 꼬마 같냐?
어, 소리가 되게.
뭐냐, 너 초딩 같아 지금.
언니, 그게 아니라 저 되게, 그게 아니라 되게 진지하게 하고 있는 건데 옷이 초딩이라 그래요, 진짜.
옷은 뭐야 지금.
엄마, 언니 그날 수트 입으면 또 까무라칠걸요?
알았어. 언니.
안녕하세요.
그 다음 뭐야?
알았어.
어, 제 언니가 작으니까 <laughs> 작은 애들이 일단 너네가 제 언니와 같은 줄. 아니 윤정 일로 와. 너 작잖아. 왜 큰 척해? 둘 중에 누가 더 작아? 어, 크게.
저랑요?
어, 너보다 작은 사람 처음 봐?
언니 저 은근 커요. 저 딱 백육십이에요.
너 백육십이야?
예, 딱 백육십이에요. 은근 커요.
백육십 큰 거야? 은근 큰 거야?
예, 나랑 큰.
너 백육십처럼 보여.
그래요?
어. 빰밤바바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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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엔, 보, 고, 엔이 와야 돼, 얘들아. 셋, 넷, 해, 빰! 빰밤바바, 스탑! 그렇지. 야! 딱 당겨. 하나, 둘, 셋, 넷, 넷. 오케이? Five, six, five, six, seven, eight.
완전 빨라.
One, 넷, 에, one, one, 빡, 빡. And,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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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쿵, 둘, 셋, 넷.
오, 빨라.
뭐가 너무 빨라.
어, 너무 빨라요.
네 노래야.
아니, 아, 너무 빨라.
뭐가 빨라. 지금 처음 듣는 애처럼 얘기해. 단단다다다 단단단단단. 아, 셋, 넷, 에이, 밤밤 바바바 밤밤 밤밤바.
음.
단단단
여러분 같이 박수 장단으로 함께 즐겨주시면 됩니다.
단단다다다단단. 지금 다 무너진 게 뭐냐면 아까 잘하다가 네가 지금 이것도 지금 이상해지고 있고 이것도 아까 잘하다가 갑자기 이상해지고 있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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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몰라.
당 떨어져서 그런 것 같아요. 뭐 먹을까요?
샌드위치 같은 거나 햄버, 햄버거나 뭐.
샌드위치가 어디 있어요? 햄버거 먹을까요?
모나리자? 뭐? 아, 맥도날드. 뭐, 뭐라 그랬지 하지 않았어? 맥날? 아. 이거 내 거 아닌데? 뭐 그지 같은 거를 내 거라 그래. 아, 야, <laughs> 네 거야?
야, 그지 같은 거!
야, 이거 좀 버려! 어, 나 쓰라 그래도 못 쓸 것 같아. 다 부러져가지고. 강아지가 물어뜯었다고? 일로 와서 같이 먹자.
음.
이게 뭐야? 이 풀 뭐야? 시금치야?
음. 루꼴라.
루꼴라?
음.
너무 많은데? 먹을 사람.
음. 저 되게 좋아해요. 여기 몇 시까지예요?
왜? 새벽 연습. 야, 이 안무를 새벽까지 하는 건 아니지 않아?
자존심 상해서 안 되겠어요, 지금.
저희 오늘 늦게까지 있을 건데요.
응, 그 나, 나랑 하자.
왜?
응.
또 찍어?
어, 지금 나 몇 개 먹는 거야?
너 이거 다 먹어. 루꼴, 루꼴란지, 루꼴란지. 야!
음. 언니!
왜? 왜? 원래 떨어진 거 안 주워 먹어, 너네?
나 주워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오래됐어요, 언니.
아, 오케이.
응.
five, six, seven, eight.
손에 힘 줘, 제아야. 빰빰빰, and! And, 빰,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